자신들의 국가에 아무 쓸모없다며 흑인들을 시에라리온으로 보내기 시작했던 영국. 그런데 미국도 영국과 똑같은 짓을 하기 시작합니다. 바로 시에라리온 바로 옆에 있던 라이베리아로 흑인들을 이주시키기 시작했던 거죠. 지난 시간 흑인 노예들과 함께 영국 섬에 살기 싫다며 난리치던 영국 국민들에 의해서 영국 정부는 수많은 흑인들을 저 멀리 있던 서아프리카의 시에라리온 지역으로 오지게 보냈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그런데 그것 보고 똑같이 배운 미국, 영국이 흑인들 보낸 시에라리온 바로 옆에 있던 라이베리아로 흑인들 오지게 보내기 시작합니다. 당시 미국의 상황은 이러했었습니다. 이미 영국 정부는 자신들의 본토에서 쿠데타가 일어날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영국 본토에 있던 흑인들을 노예에서 해방시키기 시작했고 흑인들을 영국 본토섬이 아닌 다른 지역으로 보내기 시작했는데, 흑인들의 쿠데타가 불안했던 것은 미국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미국도 하루빨리 영국처럼 흑인들을 다른 어딘가로 보내야겠다고 생각하고 있었죠. 링컨 태어나기도 전 천칠백팔십 년대부터 말입니다. 그런데 미국의 경우 남부 쪽에서 흑인 노예들을 부려먹으면서 사업해서 돈 벌어먹으려는 사람들이 오지게 반대를 했어 쉽게 흑인 노예 제도를 폐지하기도 에바세바드로 배웠던 겁니다. 그렇다고 흑인 노예 제도를 유지할 경우 실제 생긴 지 얼마 되지도 않은 미국이라는 신생국가에서 흑인들의 쿠데타가 일어날 수도 있었고, 게다가 미국 바로 위에서 식민지 아직도 터잡고 계시던 영국이 미국 내 흑인들을 선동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랬으니 미국도 어떻게든 흑인들을 노예에서 해방시키거나 다른 곳으로 보내던가 하는 선택을 해야 했던 거죠. 그렇게 천팔백십칠 년 미국의 정치인들과 자본가들을 중심으로 미국 식민협회가 만들어집니다. 흑인들을 다른 지역으로 보낸 후 그 흑인들을 보낸 지역에서 미국의 식민지를 개척할 것을 궁리하던 단체였죠. 초대 의장은 조지 워싱턴의 조카였던 부시로드 워싱턴을 임명했었습니다. 당시 미국 식민협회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미 대부분의 미국 내 흑인들은 노예로서 소유주가 존재하고 있었는데 그 소유주들에게 돈을 주고서라도 이 흑인들을 자유흑인으로 만든 후 그 흑인들을 다른 미개척지로 보내서 그 미개척지를 미국의 식민지로 개척하고 동시에 이 흑인들이 그 새로운 미개척지에서 경제활동을 하게 한 다음 미국 정부에 세금을 내게 할 계획을 가지고 있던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흑인들이 해방은 되었어도 아프리카로 안 가려고 한다는 겁니다. 저번 시에라리온 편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미 몇백 년 내내 유럽이나 북미 대륙에서 살아가던 흑인들이 대뜸 오지게 더운 아프리카 가서 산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개드립이었습니다.
결국 그렇게 쌩 난리 난리를 쳤는데도 천팔백이십 년에 고작 여든여섯 명만 첫 이주를 시작했죠. 천팔백이십 년부터 천팔백사십삼 년까지 무려 이십 년이 넘도록 미국 정부는 그렇게 흑인들을 라이베리아로 보내려고 난리를 쳤는데도 라이베리아로 이주한 흑인들 오천 명도 채 안 됐었습니다. 일단 사천오백여 명이 간 건 그렇다고 쳐도 라이베리아에서도 황열병이나 말라리아 같은 질병 때문에 천팔백사십삼 년 생존하고 정착한 사람은 천팔백십구 명에 불과했죠. 절반 이상이 그냥 사망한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어떻게든 싸그리작작 이주를 추진했어. 링컨이 노예제도 폐지한 이후였던 천팔백육십칠 년까지 약 만 오천 명의 흑인을 라이베리아로 이주시킵니다. 천팔백이십 년부터 천팔백육십칠 년까지 사십 년 넘게 이주하라고 난리를 쳤는데도 만 오천 명 정도만 이주를 했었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큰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하는데, 미국에서 라이베리아로 이주한 흑인들이 라이베리아 지역에 원래 살던 아프리카 원주민 흑인들을 노예처럼 부려먹기 시작하는 겁니다. 유럽이나 북미로 자신들이 노예로 끌려왔었어도 지난 몇백 년간 문명과 문화 그리고 옷이나 매너, 종교 같은 것들을 보고 배웠던 흑인들. 그런데 아프리카 라이베리아 원주민들을 만나니 영어도 못하고 토테미즘의 애니미즘 같은 처음 보는 광경을 보게 된 겁니다. 지금 이천이십일 년이야 당연히 그들이 영어를 못하거나 평균적인 문명과 달라도 당연히 모르는 게 너무나 당연하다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당시 천팔백 년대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가 알고 있는 것을 상대가 모르면 무식하거나 야만적이거나 개념 없는 인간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발상 자체가 우물함밖에 없었다는 거죠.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던 북미에 있던 흑인들이 라이베리아로 갔는데 문제는 당시 미국 정부의 생각이었습니다. 미국 정부는 애초에 라이베리아로 보낸 흑인들을 이용해서 라이베리아라는 미국의 식민지를 건설하고 싶어 했는데, 달리 말하면 라이베리아로 이주시킨 북미의 흑인들을 감독관이나 간부들로 앞세웠어 당시 원래 살던 라이베리아의 아프리카 원주민들을 착취할 예정이었던 겁니다. 어차피 거기서 무슨 짓이 일어나든 대서양 건너 있던 미국 본토에는 거의 데미지가 없을 테니 말이죠. 인간이란 존재에 대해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된 라이베리아의 역사. 지들이 착취당할 때는 부당하다며 난리를 치지만 자신들이 착취할 수만 있어진다면 언제 그랬냐는 듯 착취를 시작하는 인간들. 미국의 식민지로 이용되기 시작한 라이베리아. 천팔백사십일 년 미국은 최초로 라이베리아의 흑인 총독을 임명합니다. 바로 조셉 젠킨스 로버츠 말이죠. 그런데 총독이 된 그는 라이베리아의 원주민들을 보고 본인이 흑인인데도 원주민 흑인들을 보고 야만적이고 미개한 민족들이라며 난리를 치기 시작합니다. 아마 흑인이 흑인에게 저렇게 말을 하는 장면을 보고 어이없어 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지금 이천이십일 년에도 동북아의 특정 지역들에서는 같은 동양인인데도 서로 욕하고 난리도 아니니 저 시대에 저랬던 게 이상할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후 천팔백육십사 년 미국이 스스로 라이베리아를 독립을 시켜줍니다. 왜냐하면 당시 영국과 프랑스가 주변 아프리카 지역에서 계속해서 식민지를 넓히고 있었으니 말이죠. 영국과 프랑스의 식민지들과 미국이 충돌해서 좋을 것 하나 없었습니다. 천팔백 년대 중반만 해도 미국은 영국과 프랑스와 맞짱 깔 상황은 전혀 아니었으니 말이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아프리카 최초의 민주공화국으로 라이베리아라는 국가가 탄생을 하긴 했습니다. 미국이 독립시켜버린 라이베리아는 민주공화국이었으니 당연히 국민들의 투표로 대통령이 선출되어야 했었는데, 그런데 당시 미국에서 건너간 흑인들이 자기들끼리 다 해먹으려고 원주민 흑인들의 투표를 막기 시작합니다. 당시 미국에서 라이베리아로 건너간 흑인들의 경우 라이베리아 전체 인구의 오 퍼센트밖에 안 되었었습니다. 그런데 저 오 퍼센트가 다 해먹기 위해서 당시 원주민 흑인들은 일부러 교육에 혜택을 못 받게 하기 시작했고, 원주민들은 계속해서 착취당하고 노동자로 일했음에도 월급도 제대로 못 받고 정부가 원주민들을 지들 멋대로 후려치며 국가가 운영되기 시작했죠. 이런 상황이었으니 무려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라이베리아의 부정부패는 상상을 초월했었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부터 천구백팔십 년까지 십 년 동안 대통령 해먹으시던 윌리엄 톨버트 대통령. 이 양반 친동생은 쌀 유통회사를 운영 중이었는데 지 친동생 돈 더 벌게 하려고 갑자기 국가가 인위적으로 쌀의 시장 가격을 급속도로 높여버립니다. 당시 쌀 오십 킬로그램에 이십이 달러였던 것을 하루아침에 삼십 달러로 오지게 올려놨던 거죠. 겉으로는 당시 쌀 가격을 상승시켜서 농민들의 살림의 보탬이 되게끔 하려고 한다고 했으나 결국에는 농민들의 이윤은 개털 오르지도 않았고 그저 유통회사 운영하시던 대통령 친동생만 배 터지게 헤쳐먹기 시작했죠. 현재까지도 라이베리아는 과거 미국에서 이주해온 흑인들의 후손들과 원주민 흑인들 간의 갈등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현재 라이베리아는 과거 파리 생제르맹의 선수로 유명했던 라이베리아 출신 조지 웨아가 이천십팔 년부터 대통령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양반 집권에서도 라이베리아 경제 정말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대부분의 광산 개발들은 선진국의 기업들이 독점하다시피 하고 있고 일 년의 물가 상승률은 이십 퍼센트 이상, 경제 성장률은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계속해서 영 퍼센트대인 상황이죠. 만약 효청자분들은 이런 세상에 살면 어떨 것 같으신가요? 나 말고 대부분 사람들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모르고 삶에 희망도 없고 가난에 허덕이며 내가 뻥카 하나만 그럴듯하게 쳐도 사람들이 열광하는 세상 말이죠.
수많은 국민들에게 대국민 사기급 뻥카를 치면서 자신들의 독재를 유지하기 위해 설치되고 있는 수많은 아프리카의 정치인들. 현재 아프리카의 수많은 원주민들을 포함한 사람들은 뭐가 어떻게 잘못되었으며 또 옳은 것은 무엇인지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을 제대로 배울 기회조차 없었습니다. 수많은 교육 경제 전문가들은 현재 아프리카에 존재하는 문맹률을 해결하고 그리고 경제 시스템에 대한 교육이 필수적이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 계속해서 사기꾼들, 계속해서 정치꾼들이 국민들을 현혹하며 지들 해먹을 것만 궁리할 테니 말이죠. 아프리카의 수많은 원조와 지원은 교육과 함께하지 않는다면 끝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재미없었다면 싫어요를 눌러주십시오.